이번 시간에는 테마 이 번인데요. 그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를 작성하는 방법, 기재사항 이런 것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것도 이제 거의 한 문제씩 나온다고 보셔야 되고요. 어, 기재사항이 뭐가 있냐, 어떻게 작성하냐, 요것을 여러분들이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두 가지, 기재사항, 그 다음에 작성 방법. 어, 여기 지금 보면 핵심 내용에서 쭉 나와 있습니다. 양식이 있는데 우리 교재에서는 그 양식이 소개되어 있지는 않고 그 관련돼 가지고 음, 그 기재사항, 기재방, 아, 기재 방법 이런 거 위주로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 보실 때, 공부하실 때 여러분들이 음, 기본서에서 기본서에서 그 양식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신고서 양식, 예. 그걸 꼭 참조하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자, 이제 작성 방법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작성 방법에서 첫 번째는 당사자가 여러 명 있을 때 매도인과 매수인이 그 주소란에 거래 지분을 기재해 주게 돼 있다고요. 지분 비율을 주소칸에 적는다는 거 한번 출제가 됐었고, 그 다음에 당사자가 외국 사람일 때는 국적을 꼭 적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매수 용도란도 채우게 돼 있습니다. 외국 사람일 때 이것도 봐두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법인 신고서 등이란 칸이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와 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랬을 때 이제 거기 체크하는 항목을 보면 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 토지이용계획서 요런 신고서와 함께 제출하는지, 아니면 별도로 제출하는지, 아니면 해당 없음인지, 이렇게 셋 중에 하나를 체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요 내용 자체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응? 자금 조달 및 입주계획서 이런 거, 뭐 요, 요거 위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함께 제출한다는 얘기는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랑 같이 낸다 이 말이고, 별도 제출은 요것만 매수인이 이걸 작성하는 거죠. 매수인이 따로 낸다 이런 얘기고, 해당 사항 없을 수 있죠. 요거 생각하면. 예, 그래서 해당 사항 없다고 하는 것이 이제 뭐냐면 육억 이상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나 법인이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 아니면 어, 규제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매수하는 경우, 요 세 경우는 해당 사항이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해당 없음에 표시하시면 돼요.
근데 법인에 대해서는 법인 주택거래계약 신고서를 별도로 내야 됩니다. 법인이 매매하잖아요. 그럼 법인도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 이외에 요걸 추가로 내야 돼요. 요거, 요거, 요거. 자, 법인일 때는 그것이 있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사 번에서 다른 건 모르겠고 여기 보면 요거 하나 출제됐었죠. 건축물의 종류를 적어주는 항목이 있습니다. 종류, 신고상류의 종류가 있어요. 그때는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에 나와 있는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를 적습니다. 건축법 시행령에 나온 걸 적어주는 거예요. 종류 적어줄 때. 그 다음에 공급계약은 첫 번째 하는 분양계약이죠. 요것은 시행사 또는 건축주 등이 최초로 부동산을 공급하기로 하는 계약을 말하고, 이 공급계약입니다. 최초. 첫 번째 하는 매매계약을 공급계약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공급계약은 분양시키는 건데 선분양이 있고 후분양이 있죠. 준공 전, 준공 후 어디에 해당하는지, 혹시 이제 임대주택이어서 쓰다가 분양전환을 하는 것인지 그걸 체크해 주게 돼 있고, 출제가 됐던 게 이게 출제됐었습니다. 임대주택 사업자가, 그죠? 임대 기한이 완료돼서 분양 전환되는 주택일 때는 거기에다가 표시합니다. 여기다가. 예. 근데 그 임대주택 사업자다 그러면 법인에 한정된다고 돼 있으니까 대표적인 법인이 건설사입니다. 대표적인 그 건설사가 부영건설 같은 거예요. 부영건설 가끔 보시죠. 예. 요게 출제됐습니다. 법인에 한정됩니다. 임대주택 사업자가 요게 여기다 체크해 준다 이 말이지. 자, 이번에는 이제 전매입니다. 전매. 여기 보면 전매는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의 매매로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의 매매다. 이걸 전매라고 그래요. 지위 매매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때는 두 가지 종류가 있죠. 분양권인 경우 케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입주권에 해당하는 케이스가 있으니까 요 분양권은 아파트 분양권 얘기하고 요건 조합원 입주권 생각하시면 되죠. 두 가지. 그러니까 이건 생판 처음부터 분양시키는 거예요. 건설사가 분양하는 걸. 요거 두 번째는 빌라 주인이 아파트 주인으로 바뀌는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걸 전매라고 그래요. 이 전매하고 공급계약 이렇게 두 가지. 오 번은 좀 읽어주시고 요거 출제가 됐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신고할 때 소재지는, 소재지는, 음? 지번까지 적는 게 원칙. 근데 아파트나 요런 집합건물 같은 경우는 동호수까지. 원래 지번인데 집합건물은 이제 동호수까지. 지목이나 면적은 대장에 나와 있는 지목 면적을 적고 건축물 대장상의 면적을 적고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등기사항 증명서상의 대지권 비율. 대지권 비율은 어디에 나와 있는 걸 적어요? 등기부. 출제 예상 문제입니다. 이거 등기부입니다. 대장 그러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칠 번이 그렇게 잘 나왔던 거죠. 칠 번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계약 대상 면적을 적을 때 실제 거래 면적을 계산해 적는데, 그때 집합건축물일 때는 무슨 면적을 적어주죠? 전용 면적을 적어주게 되고, 그 밖의 건축물은 무슨 면적을 적어주죠? 연면적을 적어준다. 이게 제일 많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 밖의 건축물에 해당되는 게 단독주택 같은 거, 그때는 무슨 면적 적어준다고요? 연면적. 이렇게. 자, 그 다음 팔 번 갑니다. 팔 번은 이렇게 된 거지. 팔 번은 물건별 거래 가격란을 적어줄 때는 각각의 여러 물건이 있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부동산별 거래 가격을 적고, 다섯 개면 다섯 개를 따로따로 적어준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최초 공급계약 또는 전매계약의 경우, 일반 토지나 건물 아니고 이런 공급계약이나 전매계약의 경우 분양가, 그 다음에 발코니 확장 등 옵션 비용, 그 다음에 추가 지불액, 요런 걸 적어준다. 예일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전매일 때. 근데 핵심은 이거 금액을 적어줄 때 그 비용에 부가가치세가 있을 때는 부가가치세를 포함시킨 금액을 적습니다. 포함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가 핵심. 그러면 이 말은 거래 신고 대상 물건 중에 이런 공급계약이나 전매가 아닌 경우는 금액을 적어줄 때는 부가세 뺀 금액을 적어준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근데 공급계약이나 전매 같은 경우는 부가세 합친 금액을 적어준다. 두 개를 잘 구별해서 알아두시고 핵심 중에 핵심이죠. 자, 구 번입니다. 총 실제 거래 가격을 적을 때는 합친 금액을 적어주는 거죠. 전체 거래 금액을 적어주기 때문에 총이란 말을 쓰는 거고, 둘 이상의 부동산을 함께 거래하는 경우 각각의 부동산별 거래 금액을 적어주는 게 아니고 각각의 부동산별 거래 금액의 합계 금액을 적습니다. 핵심. 아까 위에 봤던 물건별 거래 가격하고 다르죠. 얘하고 얘는 각각의 부동산별 가격을 적어주는 거고 합친 금액이죠.
자, 그래서 아까 했던 거 밑에 나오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습니다. 거래 대상, 실거래가 신고 대상의 종류가 공급계약 또는 전매계약일 때는 물건별 거래 가격, 금액이죠. 총 실제 거래 가격을 적어줄 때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을 적어주고, 아까 요거 했었죠. 요거 요거. 그 외의 거래 대상의 경우, 즉 토지나 건물일 때는 부가가치세를 뺀 금액을 적어줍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핵심이죠. 그 다음에 십 번 종전부동산 나는 이렇게, 이거 종전부동산은 빌라가 아파트, 새 아파트, 새 아파트로 바뀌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종전부동산 나는 입주권 매매의 경우에 적어주는데 요거 중요합니다. 요 조합원 입주권 얘기입니다. 분양권 나오면 안 됩니다. 이건. 십 번 종전부동산은 뭐예요? 빌라입니다. 빌라 주인이 갖는 게 뭐예요? 조합원으로서 조합원 입주권이죠. 그때만 적어주고 거래 금액을 적어줄 때는 추가 지불액, 추가 부담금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권리가격, 권리가격은 빌라의 값어치. 그 다음에 추가 지불액. 빌라가 다 값어치가 틀리기 때문에 삼십이 평 아파트를 분양받는다 그러면 추가로 부담할 금액이 다 틀려질 수 있죠. 그걸 적어주고 그것을 합친 거 계약금, 중도금, 잔금 나눠서 거래할 거니까 그 금액을 적어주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또 신고사항 중에 조건기한이 있었죠? 조건기한이 있을 때는 조건기한도 신고사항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죠. 뭐 제일 마지막 건 뭐 그런 건 중요한 거 아니고. 자, 일 번 작성 방법 중 틀린 것은 그렇게 했습니다. 관련 필지 등 기재사항이 복잡했을 때는 다른 용지에 작성해서 간인 처리한 후 첨부한다. 넘어갈 때는, 그죠? 계약서도 그렇게 됩니다. 간인 처리해서 한 개의 계약, 한 개의 서류라는 걸 묶는 거예요. 간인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 간인 찍는 거 보면 요렇게 해가지고 그 위에 그 저기 뭐야, 어, 이렇게 위로 넘겨서 위, 첫 번째 장하고 두 번째 장 이렇게 중간에 두 장 찍는 거 있죠? 그걸 간인이라고 그래요. 거래 대상의 종류 중 공급계약은 시행사 또는 건축주 등이 최초로 부동산을 공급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 여기서 공급계약은 첫 번째 계약, 매매계약을 얘기한다고 그랬습니다. 맞고, 계약 대상 면적에는 실제 거래 면적을 계산해 적되 집합건축물이, 아이고 이거 조심하세요. 아닌 건축물은 일반 건축물이 되니까 연면적을 적습니다. 맞아요.
거래 대상의 종류 중 임대주택의 분양 전환이 있죠. 이때는 법인이 아닌 임대주택 사업자가 임대기간이 만료가 되어서, 이게 완료라고 하는, 만료가 된다고 봐야 되는데 서식도 이렇게 돼 있어요. 분양 전환하는 주택일 때 거기다 체크 표시합니다. 법인이 아닌 임대주택 사업자가 아니고 법인인 임대주택 사업자입니다. 예? 어, 틀린 거. 여기 틀렸네요. 어렵습니다. 전매계약의 경우 물건별 거래 가격 난에는 전매계약은 분양가 얼마인지, 옵션 비용, 선택 비용 얼마 들어가는지, 추가 지급액이 얼마인지 요걸 적어줍니다. 전매계약. 이럴 때 금액을 적어줄 때 그 비용에는 부가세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부가세가 뭐예요? 더한 금액으로 금액을 적어주게 된다. 그러니까 공급계약이나 전매계약은 부가세 뭐예요? 부가가치세 포함 이렇게 한 거죠. 사 번 틀린 거죠? 작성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렇습니다. 일 번. 당사자가 외국 사람일 때는 당사자의 국적을 꼭 적어야 되고요. 이 번. 계약 대상 면적란에는 실제 거래 면적을 계산해 적되 건축물의 면적은 집합 건축물의 경우는 무슨 면적을 적어주고 전용 면적을 적어주고 맞죠? 종전 부동산은 헌 빌라 주인이 새 아파트 주인으로 바뀌는 걸 얘기하니까 조합원 입주권에만 작성하는 거 맞죠? 조합원 입주권입니다. 조건 및 참고사항란은 부동산 거래계약 내용에 조건 기한을 붙였을 때 그 관련돼서 참고할 내용이 있을 때 적는다 이런 얘기니까 이것도 맞죠? 조건 기한. 오 번 거래 대상의 종류가 공급계약인 경우 물건별 거래 가격, 총 실제 거래 가격, 그 가격을 적어줄 때는 공급계약이다 그러면 부가세 뭐예요? 포함된 금액을 적는다는 거죠. 제외가 아니고 요 공급계약이나 전매가 그렇게 됩니다. 네. 오 번이 틀린 거죠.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그랬습니다. 입주권 매, 입주권이 매매 대상일 때 조합원 입주권 얘기하는 겁니다. 헌 빌라 주인들 분양 가격란에는 권리가격의 부가가치세를 공제한 금액을 적습니다. 그랬습니다. 어, 분양가 같은 거 적어줄 때 여기 지금 어, 입주권이라고 돼 있으니까 조합원 입주권, 요 지위, 그죠? 지위에 들어가는 거죠. 어. 실제 건물이 아니고 요것은 그래서 부가세 뭐예요? 포함시킨 금액을 적습니다. 포함. 금액 적어줄 때 부가세 포함. 물건별 거래 가격란에는 둘 이상의 부동산을 함께 거래하는 경우 각각의 부동산별 거래 금액을 적습니다. 맞죠? 물건별이니까 총이 아니니까 합친다는 얘기 합계란 말 안 나오죠? 맞습니다. 종전 부동산 난은 입주권 매매의 경우에만 종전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적습니다. 이것도 맞죠?
계약의 조건이나 기한은 부동산 거래계약 내용에 조건 기한이 있을 때 붙여 적는다 이런 얘기니까 이렇게 맞죠? 그러면 여기서 옳은 것은 음, 니은, 디귿, 리을이니까 사 번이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틀린 것은 그렇습니다. 예상 문제. 아파트 등 집합건물의 경우 소재지는 동호수까지 적어줘야 되겠다. 맞죠? 물건별 거래 가격은 각각의 부동산별 금액을 적어준다. 맞죠? 종종 부동산은 분양권 매매의 경우만 적는 게 아니고 입주권, 조합원 입주권 매매의 경우에만 적어주는 거. 틀렸네. 임대주택의 분양전환 케이스도 있죠. 이때는 법인인 임대주택 사업자가 임대기한이 만료가 되어서 분양전환하는 케이스일 때 체크 표시해 준다는 거니까 요거 맞죠? 이번에는 오 번 계약 대상 면적에는 실제 거래 면적을 계산하여 적되 건축물의 면적은 집합건축물일 때는 무슨 면적? 전용 면적을 적어준다. 맞죠? 틀린 것은 삼 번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테마 이 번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